엔드리스 썸머를 3년 전에 사가지고 올 때 식재 거리를 놓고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50으로 심을까 아니면 1m로 심을까 정도로 고민했는데 50으로 심어야 된다고 농원에서 말씀을 하셔서 50으로 식재를 했는데, 50으로 식재를 했더니 너무 가까워서 서로 간섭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바람도 통하지 않아서 수국 성장에 지장이 있을 것 같아서 올해 중간에 하나씩을 캐주었습니다. 올해 하나씩 캐주었더니 이렇게 지금 빈자리가 보이는데요. 작년에는 이 자리가 다 빼곡히 붙어 있었던 자리입니다. 자, 그런데 중간에 하나씩 캐주었더니 오히려 바람이 잘 통하고 이것들이 커서 서로 성장을 했을 때 확장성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면 이 식재거리에 대해서 좀 고민을 했던 것을 좀 풀어 놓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 식재할 때도 저는 아마 이렇게 심을 것으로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거리는 서로 양쪽에서 커서 붙을 정도의 거리를 놓고 계산을 해보니까 목대와 목대 사이의 거리가, 자, 왼쪽과 오른쪽에서 봤을 때 한 120에서 130 정도의 거리를 놓고 심으면 서로 커서 양쪽에 성장했을 때 붙는 거리가 적절하지 않을까라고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더 크게 되면 이것도 붙겠지만 그때는 이제 가지를 정리해 주는 것으로 이 성장세를 좀 조절해 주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너무 가까이 심으면 바람이 통하지 않는 등 여러 가지로 서로에게 해가 될 것 같아서 식재 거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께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